선우야, 엄청 잘 친다. 우와, 이것도 왜 안 쳐요, 이거는? 이거는? 우와, 양손으로 잘 치네.
아, 이거 진짜 잘 되어 있다.
엄마 간다. 이게 뭐야? 어? 아기 상어 도장이야?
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
CCTV까지.
CCTV까지 진짜. 와, 이거 공주님 나라네.
식탁을 차리려면 이렇게 차려야 되는 거야.
진짜 잘 해놨다.
요즘은 그것도 생겼더라고요.
어떤 거요?
모래놀이 대강 기카.
아, 요즘에 모래놀이가 엄청 핫하긴 하더라고요. 선우야, 진정해. 괜찮지, 선우야? 선우 여기 옆에 너가 좋아하는 부엌놀이도 있어. 주방놀이.
저 에르메스 뭔가요? 에르메스.
엘메스. <laughs> 안녕.
에르메스.
어머.